자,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은 이쪽을 쓰셔요. 백, 백으로 오는 슬라이스를 오늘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으로 오는 슬라이스. 자, 서셔가지고 공을 하나 잡으셔요. 자, 백은, 자, 포는 내 몸에 여기서 이쪽으로 오는 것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
예.
자, 이래 트니까 약간 내, 내 이쪽 어깨를 봤을 때 약간 뒤쪽에 있잖아요.
예.
이만큼 오는 게 좀 불편해. 근데 백은 내가 옆선을 섰을 땐 바로 여기가 백이야, 이렇게. 그죠?
예.
어, 그걸 갖다 대기가 더 쉬워요. 그죠? 어, 그러면 백을 이렇게 목을 잡고 옆으로 돌아보세요. 요, 옆에 목을 잡고, 목을 잡고 얘 이 면을 이렇게 세우셔, 이렇게.
어.
이렇게 세워서 여기 손등 있잖아.
이렇게요? 예.
손등으로, 손등으로 공을 치셔. 자, 손등으로, 아, 손등으로, 이 손등으로, 탕, 자, 또, 탕, 자, 탕. 자, 손등으로만 이렇게 치시면은, 그죠?
예.
그러면은, 이, 계속 하셔. 그냥 하나, 둘. 그럼 이 팔, 팔축 자체가 움직이잖아요.
예.
팔축이 움직여야 돼.
음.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이 팔축이 안 움직이고 뭘 움직이다? 얘로, 얘로 가지고 깔짝, 깔짝 한다. 이걸로.
음.
팔축으로 이렇게 오셔. 그러면 이걸 이렇게 갖다 대봐요. 그래서 여기가 U자, U자. U, U 세이브 형태를 유지하라고.
음, 요렇게 U, U, 이렇게 U.
예, U. 그 다음에 여기서 요, 걸, 요, 요렇게, 요렇게 걸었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얘, 얘, 얘는 땡기는 힘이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땡기는 힘.
땡긴 힘.
자, 여기는 이렇게 서로 땡기는 힘이잖아. 그죠?
예.
그 다음에 얘, 얘를 버트 캡을 밑으로 땡겨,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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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축이 이쪽으로 집어넣어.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그죠? 예. 그러면은 얘가 이런 면이 형성되잖아요. 이렇게.
예.
그죠? 그럼 얘가 이래 섰던 것이 이렇게 빗금이 그려져.
음.
탁. 그리고 거기 끝이야. 그, 그죠?
딱. 음.
오케이. 됐죠? 자, 아, 계속 서 계시.
<coughs> 음.
서서 여기를 자꾸 갖다 대. 이렇게.
땅, 땅, 땅,
그죠? 공이 얘가 위에서 밑으로 내려와. 면이. 그죠?
땅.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죠. 그죠? 지금 버트 캡 끌고 내려왔잖아요.
예. 예.
그죠? 버트 캡이 끌고 내려온 느낌을 일으키셔.
예. 예.
오케이.
땅, 땅, 땅.
됐죠? 어, 그 다음에 타점은, 타점은 공이 여기서 이래 날아오잖아요.
예.
요 어깨선이나 내 콧날 있죠? 거기다 기준을 맞춰.
땅.
그죠?
아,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오케이. 그죠? 어. 그 다음에 내 몸이 이쪽으로 돌려봐요.
아니, 거기 서서.
그래서,
이 가슴을 이렇게 보내버리라고. 벌써 이렇게 풀려버리면 내가 치는 게 다 읽혀.
이렇게. 음,
그러면 이렇게 칠 때는 어떻게 치냐면 공이 이쪽에 왔을 때. 자, 똑같이 잡아봐요.
예.
아니, 이렇게 돌리셔서. 자, 여기를 보시고. 자, 여기를 보시고 이렇게 치는. 이렇게 칠 때는 이렇게 돌려야 돼. 이쪽 방향에.
그렇지, 그렇지. 예.
근데 이, 여기 공이 이렇게 오는데 몸 돌려봐요. 자, 이렇게 오는데 이렇게 돌려서 치면 안 돼. 그럼 내가 치는 거를 알려주고 치는 거야.
음, 음,
그러면 저 사람이 발리들은, 아, 얘 이렇게 치는구나. 몇 번만 치는 자세만 딱 보면은 사람들이 금방 알아보고. 왜? 폼은 변화할 수가 없잖아. 내가 치는 스타일이. 그럼 이래 보고, 아, 저 사람은, 아, 요런 코스에 요런 폼으로 칠 때 일로 오는구나. 알고 지켜버린단 말이야.
음,
그래서 항상 가려놓고 쳐야 된다.
예, 예,
이해가시나요? 예. 자, 공을 이렇게 하나 잡으시고, 자, 이렇게 편하게 쓰셔요.
예,
처음에는 내 앞에다 놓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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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열을 당기는 훈련하죠. 자, 그죠? 면을. 그죠? 내가 내 몸에서 이 라켓이 뒤로 빠진 적 없어.
음,
자, 이렇게 빠진 적 없단 말이야. 여기서 이렇게만 갖다 대도 충 공이 오잖아요. 자, 이렇게 툭 쳐도 내가 보낼 수 있어. 급할 때는. 그죠?
예,
내가 공이 내 몸쪽 급하게 오잖아.
예,
올려봐요. 오면 이렇게 툭 갖다 대. 이렇게. 이렇게 수비를 해도 된다고. 자, 그런 의미에서 발리라는 거는 굳이 내가 세게 안 해도 돼.
예,
이렇게만 가면 된다고. 자, 또 해봐. 얘는 항상 들어야 돼. 목사님, 얘는 이렇게 내려오면 안 돼. 항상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음,
여기서 이렇게 가야 돼. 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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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두면 빵이라 그러냐. 얘는 내 눈에다가 항상 가까이 둬. 눈에다가.
음,
얘는 내 눈에다 항상 가까이 둬야 된다. 그 다음에, 예, 이, 이, 이 면은 항상 이쪽 면으로 내가 뒷면을 다 볼 수 있게끔 항상 유지를 해.
예,
이게 이렇게 된다든가, 그죠?
음,
이, 이렇게 너무 간다든가는 아직은 안 해줘도 돼.
음,
내 눈에서 이 면을 자꾸 봐, 이 면이. 그리고 약간, 약간 비스듬하게만 만들면 돼. 그죠? 이 면이 내가 이래 섰잖아요.
음,
이 뒷면을 보고 얘가 이렇게 서면 안 돼. 약간 비스듬하게만 두면 돼.
음, 비스듬하게,
그죠? 어, 그러면 여기서 바로 당기면 내려가잖아.
어,
간략하게 당겨도 되고, 그죠? 어, 그 다음에 내가 이쪽 방향으로 치려고 치고 싶다 그러면 얘를 조금씩 조금씩 돌려. 어깨를 돌리는 거야. 어깨를 돌리는 거지 얘를 빼는 건 아니다.
음, 어, 아, 이렇게,
그죠? 어깨 돌리는 거, 그죠? 어깨, 어깨를 돌았잖아. 지금 어깨 축이 돌았어.
예, 예,
그죠? 어, 어깨 축을 돌려야 돼. 자, 그런 느낌에, 자, 또 갖다 대셔. 자, 하나. 내가 치려고, 목사님, 엉덩이 빼거나, 자, 엉덩이 빼, 안 돼. 그죠? 편안한 상태에서 뒤를 툭 이렇게, 아, 쏘리. 자, 이 면이 뒤에다 얹어. 뒤에다 툭 얹고 얘는 살짝 당겨. 그럼 올라가잖아요. 그죠? 이건 곡사포야. 그걸 조금 더 면을 조절해서 똑바로 가게 만들어.
음,
곡사포 친 건 밑둥을 친 거야. 발리는 위에서 밑으로. 발리는, 자, 우, 위에서 밑으로, 높은 거를 밑으로 누르듯이 쳐야 돼. 쳐 올리면 안 되고, 쳐 올리, 이렇게 쳐 올리면 안 되고, 그럼 올라가잖아. 그죠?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라고.
아, 여기, 여기 거 하죠. 여기 거. 자, 또 잡고. 잡고, 자, 툭. 자, 툭. 옆손. 어, 툭. 오케이. 자, 또, 툭. 자, 뒤로 좀 더 갈까요? 자, 이제 여기서는 이제 슬라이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서비스 뒤쪽에서 항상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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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그거는 이제 발리고, 이제 발리어요. 그죠? 어, 요번에는, 자, 놓고, 요, 자, 놓고 옆손을 원바운드에서 툭 치셔. 원바운드에서 천천히 툭. 약간 미는 힘으로 다시 서봐요. 이쪽 서봐요. 됐어요. 자, 얘, 얘 면이 항상 이래 돼 있으라 그랬잖아요. 자,
이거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봐야 되는데, 이렇게, U shape 이렇게 만들라고.
예. 어, 유세이브를.
예, 아까 이러, 이렇게 서 있을 때는 이 면을 보라 그랬잖아요.
아, 예.
지금 어깨를 돌렸잖아요. 그래, 이렇게 보란 말이에요. 그래서 손등으로 자꾸 치는 훈련을, 손등으로.
음,
그죠? 자, 거기서, 자, 여기, 여, 여, 아니, 여, 저 손을 갖다 대요. 아니, 툭 갖다, 아니, 있어. 됐어, 있어. 자, 땡기셔.
음,
얘, 내가 누를 테니까 땡겨서, 여애를 지탱해. 자, 가요. 그죠?
네.
어, 저거 해볼게요. 그래서 봐요. 자, 목사님 여기 가서 얘를 눌러. 이쪽, 이쪽에 서세요. 이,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와요.
이렇게?
자, 이 손으로 거기 눌러. 자, 눌렀죠?
음, 음,
제가 이렇게 당기잖아요. 그죠? 이래 미는 힘이 있어야 된다, 이게.
음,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러면은, 자, 여기서 지탱하는 거냐면, 엄지 있잖아. 엄지가 이 뒷면을 이렇게, 이렇게 지탱을 해줘야 돼. 이렇게.
음,
얘 힘으로 얘를 블로킹, 벽을 만들어줘, 벽. 그러면 공이 와서 세게 맞더라도 나는 이렇게만 놓고 있잖아요. 이렇게만 가도 공이 가버린단 말이야.
음,
자, 여기서 돌렸잖아요.
네,
여기 엄지 있지, 엄지.
네,
요 밑에 세, 세 손가락은 빼. 요, 요 두 개만 가지고 눌러. 지탱을 해. 그죠?
음,
지탱이 되죠, 그죠? 아까하고 느낌이 다르잖아요.
네,
이렇게 지탱을 해야 돼. 손 파지하는 방법이. 그다음 얘를 이렇게 말으셔.
음,
이렇게 마셔. 그러면 얘가 누르는 힘이 더 세지잖아요. 그죠? 오케이. 여기서, 여기서 버트 캡을 밑으로, 밑으로 내리면 얘가 이렇게 가. 자, 당겨봐요. 자, 당기면 이렇게 간다고.
음,
자, 미, 얘는 밀고, 얘는 눌러 당겨.
음,
이렇게 간다고.
음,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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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그죠? 어. 이런 결로가, 그죠? 그렇죠, 그죠? 어. 그래서 손등으로 공을 치고, 팔축을 약간, 팔축을 유세브를 삭삭 당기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편안하죠, 그죠?
예.
어, 그 새로운 감인가요? 어.
아, 예.
새로운 감이에요, 그죠?
모르고 할 때랑은 다르니까. 예.
아, 그래서 알려드린 거.
어떤, 어떤 느낌인지.
아, 됐죠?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자, 준비.
자, 몸 돌리세요. 자, 바운드에서 튀잖아요. 높은 거를, 높은 걸 눌러.
눌러요.
자, 튀잖아요. 높은 걸 눌러. 그렇지.
음.
그죠? 누르는데, 누르는데, 이렇게 빗면 있잖아요. 이 빗면. 공은 올라왔어. 빗면이야. 얘를 눌러서 찍듯이 가, 같이. 찍듯이, 아까 이 힘 있잖아요. 이 힘.
예.
힘으로, 이 힘으로 눌러서 찍듯이 가, 쭉. 그 힘으로 누르단 말이야. 눌러.
음.
눌러요. 그죠?
예.
어, 세게 빨리 하는 것도 있지만은 천천히 눌러도 된다 말이야.
쭉. 쭉.
눌러. 그죠? 그 힘을 견디셔. 오케이. 그 다음에 저 엉덩이에 갖다 대, 갖다 대서 나를 밀어. 아니, 나를 밀으라니까.
예.
다시 안 되는구나. 자, 그럼 목사님 여기 서봐요.
음.
자, 그렇게 서셔. 자, 제가 이렇게 갖다 댔잖아요. 자, 이렇게 미는 힘이 있어야 돼.
음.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가잖아요.
아, 이렇게.
그죠? 예, 뭐, 요번에 조금 살짝 가셔.
음.
자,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음.
그죠? 자, 여기서, 어, 여기서 약간 밀어봐요.
이렇게.
자, 약간 미는 힘이 있으면 내가 쓱 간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음.
그죠? 어, 그러면은, 요, 요 끝에서, 내 몸이 요 끝에서 나를 미는 거하고, 내 요 배꼽 앞에 있죠, 콧날.
예. 네.
콧날을 기준해서 약간 뒤쪽에서 미는 거하고 달라. 어, 요번에는 요 앞쪽에서 밀어봐요. 그 미는 힘하고, 내가 조금, 조금 팔 안쪽으로 가서, 거기 상태에서 내가 조금 뒤에 가지?
예.
이렇게 미는 거하고 다르단 말이야.
음. 음.
그거 조절을 하란 말이야. 그냥 배꼽을 기준해서 이쪽 뒤쪽은 밀렸고, 여기서부터 요 앞쪽은 괜찮아. 그죠? 어, 그럼 내가 더 닫아 놓으면 닫아 놓을수록 미는 힘이 더 세지겠지.
음.
약간 이건 고난도 기술이에요. 예, 어쨌든 그렇다. 아, 그렇다.
예.
자, 요번에는, 자, 공을, 자, 잡으시고, 이제 옆선에, 옆선에 놓고, 옆선을 그냥 툭 치셔, 이렇게. 옆선을, 옆선을 그냥 툭 쳐. 앞쪽으로만. 그렇지. 됐어요. 손등으로, 손등으로 공을 쳐요.
손등으로.
손등으로, 공 손등으로 치는 느낌으로. 손등으로 치는 느낌으로, 손등으로. 자, 손등으로 내가 조금 앉아도 되겠지, 그죠? 어, 내가 싹 앉아. 그럼 공이 높아지잖아요. 음. 내가, 목사님 지금 치시는 거는, 얘가 딸려간다. 딸려가니 게 아니고 서서, 이렇게, 이렇게 서서 딱 자세 잡고, 그렇지, 그렇게.
음.
딱 잡고, 땅, 뒤로 많이 빼지 말고.
예.
계속 해봐요. 네, 좋아요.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얘가 많이 테이크백이 많아. 그럼 타점 실제로 칠 땐 늦어.
아. 네.
예, 그냥 돌려서 앞, 앞쪽, 그렇지. 앞쪽으로 나간 느낌. 돌려서 앞쪽으로 나간 느낌. 자, 돌려서 앞쪽으로 나간 느낌. 자, 돌려서 앞쪽으로 나간 느낌. 됐어요. 돌려서 앞쪽으로 나가는 느낌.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보고 있다가 이 발이 나가죠. 그죠? 이 발 나가서 그냥 이 뒤를 툭 치셔, 이렇게. 이 발 뒤에, 요 뒤에, 바로 뒤에서 이렇게 툭 치셔.
음.
자, 발 나가봐요. 일단 발 나가봐. 일. 자, 발 나갔죠? 자, 공은 여기 있어. 라켓은 이 발하고 공하고 사이에 있어. 사이에서 툭, 자, 준비. 툭 치시고 나가셔. 그렇게.
음.
어, 발이 나오면 미는 힘이 생겼잖아요. 그죠? 오케이. 아니, 자, 던져, 던져놓고 발이 나가라고, 이렇게.
음,
던져놓고 발이 나가면 내가 공이 다가서잖아, 내 몸이. 자, 놓고 발이 나가. 그렇지, 됐어요. 어. 그래서 탁 찍어, 손등으로, 손등으로 툭 찍어, 손, 손등으로 빵. 손등으로 빵, 손등으로 빵. 그렇지.
땅,
손등으로 위에서 밑에서 탕.
땅, 손등으로.
이렇게. 손등으로, 네, 손등으로. 오케이.
음,
손등으로. 자, 요거 좀 쓸게요. 아이쿠. 자, 이렇게 놓으시고, 내 발이 이래 나왔잖아. 이렇게, 그죠?
예.
이래 나와서 여기서 벌써 탕 치란 말이에요. 그죠? 자, 벌써 발 나와서 탕, 그죠?
여기서 땅,
한 번 더 와서 탕, 그죠?
땅,
자, 또 서서 탕.
땅,
그러면은 내가, 자, 오른발, 아니, 왼발 나와야 됐지? 얘 올렸지, 그죠?
음,
얘가 이리 뒤로 안 나왔잖아요. 실제로 이리 뒤로 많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기, 이 발하고 나올 때, 요, 요 손이 경계가 여기야, 그죠?
음, 음,
여기서 손등을 탕, 탕 치란 말이야, 그렇지.
땅,
오케이? 탕. 자, 일단 요런 느낌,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쓰셔.
네,
자, 왼발, 왼발 나오고 오른발, 왼발, 그 다음에 왼, 왼, 왼발 나오고 오른발 가서, 어, 그 다음에 요 공간을 좀 확보를 하셔.
탕, 어, 왼발, 오른발, 탕,
자, 왼발, 오른발, 그죠? 그냥 공에 항상 왼발이 다가서, 자, 왼발 다가서고, 그렇지.
왼발, 오른발, 탕,
그렇게 파지하면 되죠, 그죠? 하나, 둘, 탕, 그죠?
왼발,
그런 느낌. 자, 왼발만 나와봐요. 왼발만 나와서, 왼발만 나와서 히팅.
아, 탕,
자, 왼발 히팅 됐죠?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히팅. 왼발, 오른발 히팅 됐어요.
왼발, 오른발, 백팅,
자, 이번에는 왼발, 오른발, 왼발.
음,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 따라 나가. 그죠? 그러면 이 공간에 얘를 지나가면 안 되고, 옆선에 항상 서야죠. 그죠? 자, 이렇게, 옆, 옆이죠. 이렇게.
음, 음,
자, 그러면 이렇게 나가겠지. 이렇게. 그죠? 그러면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치고, 이 발이 이렇게 나가란 말이야. 얘를 걸고, 걸, 걸려 들어가면 안 돼. 예, 됐어요. 오케이.
오른발,
예, 됐어요. 자, 왼발, 오른발 치고, 그렇게 나가란 말이야.
오른발, 왼발, 음, 네,
됐죠? 이제 가지. 여기까지 이제 가볼게요. 자, 이렇게 잡고 하나하나 쳐보세요. 자, 한 개 쳐보세요. 이제 공 가지고. 하나, 하나. 자, 제가, 제가 한번 해볼까요? 공 세 개를, 세 개 잡을 수 있나요?
네,
자, 하나. 자, 탕, 그죠?
네,
자, 하나, 둘, 탕. 자, 하나, 둘, 셋.
음,
오케이, 좋아요.
음,
오케이, 좋아요. 하나, 둘, 셋. 따라가시. 잘하셨어. 아, 이쪽을 조금 뒤로 더 오셔. 자, 공간이 어떻게 되냐면은, 어, 서비스 안에서 치는 게 아니고, 여기가 데드 존이야. 어, 데드 존이기 때문에 여기를 빨리 피해서 가야 돼.
여기에서요. 네.
그죠? 자, 왼발만 나와서 땅 됐어요. 자, 왼발, 오른발 따라가죠.
음,
됐고. 자, 왼발, 오른발 따라 나가죠. 그렇지. 오케이. 됐어요. 어우, 잘하신다. 자, 또 하셔. 어서, 어서 와.
선생님한테 배우는 분이에요?
아니.
응?
자, 출발. 오케이, 나이스. 자, 또, 오케이. 나이스. 하나, 둘, 셋, 땅. 오케이, 잘하셨어. 얘를 U-shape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만드셔, 면을.
네.
면을 만들어 봐요. 자, 또 준비. 옆, 그렇지. 됐어요. 아, 손등으로 탁 찍어. 탁 찍어. 그렇지. 예. 오케이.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공의 위치가 너무 이쪽에 있으니까 이 미는 힘이 없잖아요.
네. 음,
약간 조금 당겨봐요. 그러니까. 그죠? 몸 돌려봐요. 돌려봐. 아, 됐죠? 어, 목사님 치는 공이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 있어, 여기.
여기서 치면은 미는 힘이 약하잖아요.
어, 여기서 맞아야 되네.
그죠? 약간 조금 더 당겨도 돼. 그죠? 어.
코앞에.
아, 그렇지. 어, 그러니까 내만의 타법을 만들어. 내만의, 내만의 공간. 그렇죠. 오케이. 자. 그러면 내가 더 미는 힘이 더 생겼죠, 지금. 더 생겼나요?
네.
그죠? 어, 그러니까 본인 거를 자꾸 만들란 말이야. 본인 거. 본인이 가장 편안한 그 지점, 힘을 쓸 수 있는 곳. 어. 오케이, 됐어요. 자, 오케이, 나이스. 하나, 둘, 셋, 됐어요. 오케이, 됐어요. 이제 공을 드려볼게요, 이제. 자, 여기서 드릴게요. 자, 준비. 자, 슬라이스. 오른, 아니, 한, 왼발만 나와요. 자, 한 발만.
왼발만.
자, 한 발만 나와서 툭 됐어요. 자, 둘, 셋, 툭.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잘하셨어. 자, 둘, 셋. 오케이. 또, 이쪽으로 조금 더 오셔. 자, 가요. 자, 에이, 탕. 처음에는 왼발로만, 한 발로만 숙달해봐. 자, 한 발 왔다. 탁. 어, 자, 탁. 아, 지금 뛰지 말고 엇박자가 나니까. 자, 왼발만 step in, 땅. Step in 기다려. 탁. 자, 해봐요. 자, step in, 탁, 기다려. 탁. 그렇죠. 옆으로 조금 더 당겨 놓으셔. 그렇죠. 옆으로. 옆이란 얘기는, 자, 옆, 옆에는 돌려봐요. 돌려봐. 이렇게 이쪽, 이쪽 볼을 좀 당겨 놓으면 여기 거 치니까 약하다는 얘기지. 그죠? 요만큼 조금 더 둬봐요.
예.
그러면 내가 밀고 가는 힘이 생긴단 말이야. 자, 왼발 스타트, 탕. 자, 왼발 스타트, 땅. 나올 때 라켓도 같이 나와.
나올 때 얘를 탁 당겨, 이렇게. 왼손으로 당겨, 당겨. 그래서 당겨. 딱 이렇게.
예.
잡아봐요. 됐지? 당겨. 자, 잡아봐요. 당겨. 어, 이 면이 내가 볼 수 있는 옆선을 쓰게 만들어봐요.
음.
그렇지. 됐죠? 그죠? 오케이. 그렇지. 어, 그 면을 만들어, 면. 그죠? 면, 면. 면이란 것도 좀 중요해요. 자, 면이란 것도 중요하다. 탕, 됐어요. 어, 잘하셔서. 둘, 셋, 둘, 셋. 자, 이제 빨리 줄게요. 하나, 에이, 자, 둘, 에이. 요번에는 좀 빠르게 줄게요. 자, 하나, 오케이. 어, 바쁘시면 안 돼. 똑같이 빨리 빼서 기다려. 빼서 기다려. 자, 빼서 기다려. 탕. 자, 빼서 기다려. 탕. 그렇지. 오케이. 됐어요. 자, 잘하셨어. 자, 빼서 기다려. 탕. 쏘리. 자, 가요. 땅. 자, 왼발이 전진. 나오면서 탁. 아, 나오면서 바로 나와서 탁. 그렇지. 아, 팔과 동시에 같이 나오셔. 팔 동시에 탕. 자, 동시에 탕. 그죠? 약간 세게 들어볼게요. 자, 탕, 탁. 그죠? 탕, 탁. 면을 만드셔. 손등. 자, 손등 면 만들어. 탁. 그렇지. 됐어요. 탁. 오케이. 오케이. 탁. 그죠? 오케이. 요번에는 왼발, 오른발 나오셔. 왼발, 오른발.
네.
자, 준비. 자, 왼발, 오른발. 그렇지. 왼발, 오른발 옆선 쓰셔. 그렇지. 잘하셨어. 또, 두껍게 딱 손등을 치셔. 딱 됐어요. 왼발, 오른발 됐어요. 자, 또 왼발, 오른발 됐어요. 자, 또, 자, 왼발, 오른발 됐어요. 자, 왼발 움직여, 왼발. 그렇지. 앞쪽으로. 자, 왼, 왼발, 오른발, 땅. 자, 왼, 왼발 바로 동시에 따닥. 자, 왼발, 오른발 같이, 같이 나가야 돼. 같이. 자, 해봐요. 자, 같이, 그렇지. 땅. 그렇지. 그런 느낌이 나와야 돼. 자, 가요. 자, 왼발 전진, 땅. 자, 왼발 전진, 탕. 자, 왼발 전진, 탕. 됐어요. 자, 요번에 왼발, 오른발, 왼발. 스텝 한번 해봐요. 왼발, 오른발 치고 나와, 옆선. 자, 위에 상체가 어정쩡하단 말이에요. 그죠? 자, 옆에, 옆에 가보세요. 자, 왔지? 빨리 해야 돼. 자, 하나, 둘, 딱 이렇게. 좀 빠른 느낌에. 타다, 탁, 그렇지. 오케이. 자, 가요. 자, 오케이. 됐어요. 자, 탕. 예, 면 만드셔, 면. 예, 땅. 자, 면, 면 만들어 봐야죠. 준비, 출발. 하나, 둘. 그렇지. 그렇게 만들라고. 오케이. 예. 느낌엔 손등으로 치는 느낌에, 자, 왼발, 오른발, 탕. 자, 왼발, 오른발, 탕. 자, 왼발, 오른발, 탕. 자, 느낌에 약간 돌리는 느낌이야. 아니야. 그냥 이렇게 나와야 돼. 자, 해봐요. 자, 나와서 직선으로. 그렇지, 직선으로. 자, 나와서 직선으로. 그 직선인데, 칙칙칙 돌려버린다고.
음.
약간 돌린 느낌 해봐요. <laughs> 또 하라니까 안 되지.
네.
어, 지금. 실제는 얘가 이렇게 돌아와서 나온다고. 칠 때.
음, 이렇게요?
약간 그죠? 예, 왜냐, 이걸 빼서 이래 하려고 그러니까 어렵잖아. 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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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선.
아, 이렇게 간다. 직선.
그렇지, 직선, 직선이지. 그죠? 어, 돌리면 안 된다. 직선, 직선. 그렇죠. 자, 가요. 자, 직선, 직선.
직선.
오케이. 자, 직선, 직선, 직선. 아, 돌린다. 자, 면이 이래 돌아버린다고. 칠 때는 왜냐면 얘를 자꾸 치려고 하니까 얘를 돌려버린다. 직선, 직선. 자, 자, 라켓 놓으시고, 놓고, 자, 출발. 자, 직선, 직선이잖아. 그죠? 어, 또, 그래서, 직선, 직선이에요. 그죠? 직선, 직선이잖아, 지금. 직선, 직선 나왔잖아. 그죠? 근데 실제로 얘를 돌려버린다, 이렇게.
직선, 직선.
어, 느낌에 얘를 살짝 돌려봐, 이렇게. 어, 나오면서, 나오면서, 그렇지, 나, 그렇게 나온단 말이야.
예, 이렇게 간다. 음.
라켓 잡으면 그래 나와. 손으로 하면 <laughs> 그렇게 안 나와. <laughs> 오케이, 그죠?
예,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 예.
됐어요. 예. 그 직선, 직선 나와야 돼. 돌리니까 면이 늦어버린단 말이야. 자, 가요. 자, 오케이, 됐어요. 자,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자, 바로 탕. 면이, 얘 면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날개짓을 해봐. 자, 거기 가서, 나와서 날개짓, 그렇지, 옆선, 그렇지. 그럼 직선이 되잖아, 그게.
음.
면이 바로. 근데 걔를 빼서 밑에 집어넣으니까 약간 라운드가 자꾸 그려진단 말이야.
음.
좋아요. 자, 그냥 한꺼번에 고칠 수 없으니까. 자, 가요. 오케이, 됐어요. 자, 왼발도 나오죠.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자, 에이, 오케이, 됐어요. 자, 이번엔 카리오카 스텝을 할게요. <clears throat> 아까도 밀고 갔잖아. 자, 자, 왼발, 오른발, 뒤로 가지.
음.
이렇게 뒤로 빼. 그럼 여기서 이렇게 또 그, 그어지는 게 있잖아. 그죠?
예.
그죠? 어, 여기서 빗금을 쳐서 이렇게 밀고 나오면 돼.
왼발, 오른발.
그렇지. 그렇게 돌죠. 한 번만 더.
왼발, 오른발.
오케이. 이, 이, 이쪽에 오셔, 이쪽에. 일로. 자, 스타트. 왼발, 오른발, 옆손. 오케이. 자, 또. 자, 왼발 스톱, 오른발. 오른발이 약간 이쪽으로 더 들어오셔. 왼발, 오른발. 그러면 내가 뒷발 빼기가 편하잖아.
음. 그쵸.
나가요. 항상 여유롭게, 여유롭게. 그렇지. 뒤로 빠질 공간을 많이 해놓아요.
음.
다시 한 번 더. 자, 준비. 스톱, 스톱. 이 발 간격이 조금 뒤쪽으로 가봐.
음.
그, 예, 그러면 내가 뒤로 빠지기가 더 쉽잖아요.
이쪽으로.
그 폭이 좁다 보니까 내가 자세가 안 내려가. 내려가래, 내려가. 몸이. 그렇지. 그리고 쳐. 옆손을 치고 나가라고. 그러니까 간격, 보폭이 조금 넓을수록 좋다. 치고 뒤로 나가서, 그렇지. 그렇게 밀고 나가시면 돼. 자, 한 여섯 개 라스트 할게요.
예.
네. 준비. 이쪽으로 더 오셔. 이쪽으로. 오케이. 자, 가요. 자, 왼발, 오른발, 옆손 밀고. 어, 자세 잡으셔. 예. 미리 와서 다다닥 잡아. 자, 다시. 치려고 자꾸 어색하잖아. 그죠? 왼발, 오른발 자세를 잡아. 잡으라. 요, 요 옆에 둬. 그죠? 여기 안 되네. 자, 해봐요. 자, 왼발, 오른발 딱 자세 잡아. 그렇지. 그래 놓고 턱 밀어. 옆손을 축.
음.
그렇게 나가요. 예. 그게 처음에 어색하니까 그런 거예요. 이제 숙달하면 이제 돼요. 자, 준비. 자, 스타트.
아이고, 이상하게 꼬였다.
오케이. 예. 이제 스텝을 몇 번 연습하시면 돼. 오케이. 밀고 나와야지. 그냥 마지막. 왼발, 오른발 꼬였어요. 다시. 자, 왼발, 오른발 멀리 빼. 그냥 빠져. 그죠? 예. 출발. 왼발, 오른발 뒤에 빠져. 그렇지. 그렇게 밀고 나왔다 했어요. 자, 또. 왼발, 오른발 빠져. 뒤로. 그렇지. 옆손. 어, 옆에다 놓고 가시면 돼. 옆에다 놓고. 자, 네, 할게요. 자, 출, 공이 왔어요. 자, 출발. 왼발, 오른발, 그렇지. 옆손 놓고 가시면 돼. 그죠? 어, 여기는 정지가 돼 있으니까 치기가 편하죠. 그죠? 어. 자, 왼발, 오른발, 옆으로, 뒤로. 그렇지. 어, 그러면 내가 네트 점령이 훨씬 쉽다. 자, 한 번만 더. 그렇지. 툭 됐어요. 오케이. 자, 준비. 자, 가요. 자, 치고 나오시라니까. 자, 그럼 몸에 맡겨. 아, 풀어야지, 발을. 자, 나오세요. 자, 준비, 출발. 하나, 둘, 셋. 그렇지. 완전 도셔. 자, 하나, 둘. 이 발이 다시 나가라니까.
왼발, 오른발. 그렇지, 그렇게. 자, 이번에 눈 감고 해보셔. 자, 눈 감고. 자, 출발. 그렇죠. 오케이. 눈 감으니까 저절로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무의식 중에 하시라고. 오케이, 그렇죠. 네, 됐어요. 자, 두 개 라스트. 자, 출발. 오케이, 됐어요. 아, 눈 감고 하니 금방 되네. 자, 에이. 오케이, 됐어요. 아, 여기까지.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자, 포에서 이렇게 그 하는 반대로 그대로 하는 거예요.
네.
자, 정리하면은, 예, 서봐요. 자, 처음에는, 어, 그냥 쳤어, 이렇게. 그죠?
네.
그 다음에 발을 옮겨서 쳤어요. 그 다음에 발을 두 개를 옮겼어. 그죠?
네.
어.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이렇게 갔어. 그죠? 어, 이렇게 가던 거를, 자, 이번에는 하나, 둘, 가고 나서 뒤로 빼서 갔어. 이렇게. 이렇게 돌아야 돼. 그죠? 어. 이거는 뭐냐면 네트 점령에서는 카리오카 스텝을 쓰면 좋겠다.
알겠습니다.
똑같이 요거도 이쪽 앵글을 길게 보느냐, 짧게 보느냐를 내가 옆을 쓸 때, 옆을 옆선을 축 찍을 때 강약 조절을 하면 돼. 속도, 강약 조절 속도. 얘를 빨리 하느냐, 천천히 하느냐. 그 차이다.
알겠습니다.
야, 오늘 고생했습니다.
어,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아, 재밌네.